어제 말씀드린 <clears throat> 것과 같이 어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전체적으로 상황으로 보면 시대적인 상황이나 차트 상황을 보면 분명히 하락세가 지금도 여전히 하락세가 강합니다. 예, 지금 상승을 좀 올리고 있지만 하락세는 분명히 지금 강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데 어저께 지난 18일이죠. 18일, 15일 또 마찬가지지만 또 얘기 드렸듯이 그죠. 현재 상황에서 큰 변화가 없으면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정이 요 안에서 이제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 아니면 위에서 그러면 여기 요 구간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혹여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현재 상황이 좀 차트 상황으로 보면 수렴 구간에 와 있는 거죠. 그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요. 단기 여기 이제 하락 추세선을 제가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요. 요 단기 하락 추세선이 이제 여기 있죠. 요 구간 여기 있다. 요 구간을 만약에 이런 거죠. 바닥에서 올라오는 우상향 요 추세선 요 놈하고요. 우상향 요 추세선을 요 구간을 돌파를 하고요. 요 돌파를 하더라도 여전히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나 이제 조건이죠. 여기를 돌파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하고 돌파를 하고 요 구간을 뚫어주게 되면 뚫어주고요. 그 다음날 이제 양봉이든 음봉이든 크게 관계없는데 최소한 여기 위로 올려주는 게 좋죠. 요때 밑에 하나 위에는 좀 틀림이 있다. 단기 하락 추세선을 이제 돌파를 해주면 뚫고 양봉으로 주고요. 그 다음날 양봉으로 주면 이제 상황이 많이 이제 개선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우리가 이제 검토를 새롭게 좀 봐야 될 상황이 있다. 상당히 이제 괜찮죠. 괜찮은 것 같다. 근데 요런 게 이제 이유가 있죠. 상황이요. 지금 상당히 지금 상황이 이렇게 근본적으로 하락했던 원인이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그리고 이 시장을 흐려뜨렸던 질서를 깨뜨렸던 시장 질서, 그러니까 상승을 견인하려고 전 지구적으로 상승을 견인하려고 했는데 이제 결국은 하락했던 그 원인이 이제 에서 이제 어떤 소식이 지금 들어온 거죠. 상황이 좀 좋아 반전될 조짐을 지금 이제 있는데요. 그런 상황이지 않나. 새벽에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들었거든요. 새벽에 이제 뉴스에서 들었는데, 또 뚫어줄 날 새벽에서 이제 푸틴이 이제 뭐 어떤 상황이 좀 좋아질 수도 있지 않냐라는 얘기가 있죠. 그러면서도 이제 미국이나 이제 서부 유럽에서는 의역의 눈치를 좀 주고 있는데요. 어쨌든 시장 반응은 빠르게 오고 있지 않나. 특히 이제 비안전자산이 이제 리스크가 크죠. 반동도 크다. 거기다가 가상화폐는 비안전자산보다는 아직까지는 훨씬 더 크죠. 반응이 빠르다. 그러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그런 원인으로 해서 지금 반등을 주고 있죠. 반등도 여러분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1년의 상황을 보면요. 최근에 1년의 상황으로 보면 몸통 길이가 상대적으로 지금 크죠. 연속으로도 크게 지금 달리고 있죠. 연속으로 몸통이 이렇게 크게 달리는 적이 잘 최근에 없죠. 내일 아침 9시에 요 놈이 어떻게 달릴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 그런 상황이죠. 여기를 또 보면 중간중간에 지저항 구간이 있는데 어디까지 올릴지를 또 좀 봐야 되지만 괜찮죠. 지금. 중요한 거는 단기 하락 추세선을 지금 몸통을 뚫어주고요. 첫날 양봉으로 긴 몸통을 주고 끝내고요. 둘째 날이 지금 몸통 뚫은 날 포함하면 3일째, 뚫은 이후로 해서 이틀째 지금 양봉을 좀 주고 있고요. 첫날 양봉 이틀째 지금 주고 있는데요. 내일 아침에 9시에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으나 설사 요게요, 음봉으로 좀 끝나더라도 상황은 나쁘지는 않다. 우리가 여기 지지를 잘 머물러 준다 하면 괜찮다. 지지만 잘해주면 올릴 가능성도 있죠. 현재로서는 그렇다. 이게 전체적으로 봐서 하락이라고는 상승의 신호라고는 아직은 이르죠. 아직은 이르나 아직은 이러죠. 일어나, 그러니까 이제 조건이 음봉으로 달리면 이란 말이에요. 아직은 일어나 상황은 나쁘지가 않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죠. 하락세가 아주 강하고요. 시장 상황이 여전히 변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려 하면 요 추세선 안에서 여전히 놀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 요 추세선, 우상향 추세선 안에서 놀고 있어야 되고요. 아니면 하다못해서 요 지지 저항 구간에서 놀고 있어야 되는데, 결국은 단기 하락 추세선을요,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고, 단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요. 요 우리가 조정을 주더라도 이 정도 정도는 줄 거라 했는데 요 구간을 좀 돌파를 주고요. 그 다음 이제 지지 저항 구간을 인접해 있다. 네. 요 추세선을 이탈을 한 건 사실이고 상승의 가능성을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괜찮다, 상황은. 설령 음봉으로 달리더라도 요 구간을 잘 지지를 해주면, 여기를 지지를 해주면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가 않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현재는 그렇다. 그 상황은 상당히 지금 그러니까 이틀 전하고 얘기가 좀 많이 틀리죠. 틀린 게 없죠, 사실은. 제가 시장 상황이 큰 변화가 없으면 시간이 갈수록 떨어지는 세가 강한데, 우리 위치가 여기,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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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언저리 여기서 여기 사이일 거라고. 시간이 변화가 없으면 시장 상황은 자꾸 자꾸 나빠지기 때문에 하락의 너브로 해서 추락의 가능, 더 속도가, 가속도가 붙을 거라는 얘기를 해요. 혹여 시장 상황이 나아지면, 그런 상황이 나아진다 하면, 그래서 나아지지 않으면 여기 추세선을 넘지를 못하고요. 여기 최대한 요 구간을 넘기지를 않을 거라 했는데 상황이 이제 개선이 좀 됐다는 거죠. 적어도. 그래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해준 거죠. 돌파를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영상에 담겨 있죠. 오늘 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 편집을 해가지고 올려드렸죠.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라고 올려드렸는데요.
돌파를 하고 여기를 뚫어주면 이제 개선의 여지. 만약에 그러지 않을 거라는 시장 상황이 변화가 없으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거라 했는데 약간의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죠. 시장은 빠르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이제 상당히 지금 알트들이 큰 상승을 주고 있죠. 괜찮다. 지금 내일 아침에 상황을 잘 우리가 면밀히 좀 봐야 되는데요. 지금 추세로서는 괜찮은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을 좀 살펴보면, 거래량을 보면요. 거래량도 지금 괜찮죠. 괜찮게 잘 들어오고. 그리고요, 이 차트가 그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요, 잘 보시면 이제 우리가 날짜를 항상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또 말씀드릴 때 요 날이 여기 6월 18일입니다. 여기가 이제 바닥일 가능성이 이제 우리가 들여다볼 수가 있죠. 우리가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하고요. 이게 실전 차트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데, 이런 겁니다. 우리가 요 당시 지난 1월 22일 요 때는 상승의 가능성을 우리가 여기에서 최초에 빠르게 봤죠. 여기서. 요런 분위기하고는 또 이때는 틀리죠. 하락이 강한 상황에서요, 올릴 때 연속으로 지금 10일을 올렸는데 3, 4일째에 여기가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예전에 드렸는데요. 실제로 그랬죠. 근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바닥을 우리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다시피 첫 번째 1 바닥인지를 우리가 보자. 바닥을 들여다보자. 하락세가 분명히 강하지만 어떤 지금 우리가 바닥에 언저리에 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바닥의 가능성. 언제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는데 시장 상황이 어떻게 개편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1 바닥이랬죠. 1 바닥. 2 적어도 7월에서 8월까지는 보자 했는데요. 생각보다 지금 상황은 빨리 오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이걸 보면 우리가요, 이런 거죠. 요 반등이요. 앞전에 영상을 잘 찾아보시면 아시지만 요렇게 올라오면 적어도 시장 상황 개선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예측을 할 수 있다 했잖아요. 지금 그럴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올해 2022년도까지도 내다볼 수가 있다는데, 그러니까 이런 수준으로 해서 시장을 바라봐야 된다. 1위 1비 하면은 안 된다. 그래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측 범위 안에 지금 들어오고 있다. 들어오고 있는데요. 시장 상황은 개선이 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지난 6월 11일 날 요날 떨어진 이후로요. 그래서 우리가 6월 18일 날 요때 매수를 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러고 있는데, 요날 요날 매수 매수 매도 매도하고 이렇게 챙기는 이유가 언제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른다. 만약에 요때 하락을 했으면 우리가 요날 결단을 해서 또 다음 구간에 기다리듯이 매수해서 매도하고요. 매수해서 매도하고 매수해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특정 구간을 돌파 하락을 하면 또 우리가 이때 매도를 하라 얘기를 드리겠죠. 그러나 지금 마찬가지로 현재는 이렇게 지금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을 아주 잘 들여다보고 있다. 우리가 이 바닥에서요, 우리가 상당한 수익을 올리거나 현금 회복이 된 상태에서 올라간다면 이제 금상첨화가 되는 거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디에서도 들려주지 않는 우리 방만의 이런 실전 교육이죠. 실전 교육. 말은 어느 해도요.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요때의 상황이랑 요때랑 틀리다. 요때는 우리가 빠르게 여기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고 인지를 했지만, 요때는 바닥이 어딘지를 가늠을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바닥의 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요때는 분명히 상승의 가능성을 두고 있었지만 지금은 조정의 가능성에 하락의 가능성이 높은데요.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변동성이 있으면 가능성은 우리가 어느 정도 바닥으로 내려갔다는 전제하에서 있고요. 시장의 개선 상황을 내다보고 했을 때는 바닥을 여기서부터는 여기 이후로부터는 이런 거죠.
이 구간 이후로부터는 떨어지더라도 바닥을 살펴봐야 됩니다. 떨어져서 여기서 바닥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떨어져도 만약 여기면 또 여기서 조정을 주더라도 바닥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요때나 요때 상황은 시대적인 상황이 분명히 틀리다. 그게 이제 또 무슨 뜻이냐면은 패턴이 유사하더라도 시대적인 상황이 틀리면 똑같은 패턴이 끝까지 이어지란 보장은 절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사에 항상 들여다봐야 하는 이유도 그렇고요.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 방에 들어오셨어요. 장시간 이렇게 들여다보는 이유도 거기에 있죠. 어느 누구의 말에 따르지 않고 우리 스스로가 이걸 잘 추적하고 있는 거죠. 장시간 비트 대망의 어눌한 목소리에 실수도 잘하는데 핵심은 우리가 잘 끌고 가고 있다는 거죠. 어쨌든 비트코인 상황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는 관점으로 우리가 보자. 그게 뭐 일희일비할 사항은 아니죠. 그러나 상황은 상당히 좋아진 것 같고요. 그거를 따지는 이유가 이제 이유가 있죠. 우리는 이렇게 올라오기 전에도 우리가 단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요. 뚫어주은 이후에 하나, 둘, 3일째도 양봉이면 상당히 개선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변화가 있다. 실제로 이제 야간에 방금 그렇게 있었고요. 그 결과물이다. 그러면 요 상황이 어디까지 갈지는 아직 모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시장은 깜짝 반등은 있을지 모르지만 시장이 워낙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요, 하락 범위 여전히 지금 들어와야 됩니다. 그것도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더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또 사실이다. 뭐 상황은 나쁘지는 않습니다만은 우리가 조정의 구간을 뒀고요. 크게 또 요 구간 안에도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은 이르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나 적어도 추세선, 단기 추세선은 돌파를 한 상황도 사실이다. 그를 인정을 하자. 하락세도 강하지만 지금 단기 하락 추세선도 뚫어준, 몸통을 뚫어주고 양봉을 지금 이틀째 지금 달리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요 사건이 있기 전에 요런 상황을 예측을 하면서 우리가 전면 한번 새롭게 들여다봐야 되지 않냐고도 얘기 드렸는데요. 마찬가지다. 그게 지금 사실 이제 현실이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한번 더 들여다봐야 되고요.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라고는 생각은 하시는 말자. 그러니까 여기서 상황을 면밀히 보고요. 만약에 비트 대만 말대로 여러분 여기 샀다면 지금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켜보면 보고 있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왜냐하면 여기가 바닥이기 때문에, 바닥이면 더더구나 팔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현재 여러분들의 사고 팔아놓은 가격대에서 그냥 멈춰도 된다. 그래서 그런 말씀이죠. 저는 짧게 짧게 가고 있기 때문에 틀린데요. 얘기 드리지만 여기가 바닥, 만약에 올라간다면 여기가 바닥이 되는 거죠. 그런 취지에서 이 얘기는 계속 뒤에 한 얘기가 맞죠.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 여러분들 들어주신다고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트 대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